처음 만난 날 엄청 설레는 마음으로 친구 부모님 차 타고 막 왔어요.
어, 베스트 다큐, 그러니까 최고의 다큐멘터리를 한번 제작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BeST Doc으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이 다큐멘터리 스쿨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촬영 실습도 해보고 그리고 인터뷰도 서로서로 해보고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보면은 zoom in을 했을 때
스타트 요거를 누르면 촬영이 돼.
오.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레코딩이 되지.
슬슬 다큐 주제를 어떻게 할지 막 서로 고민을 하다가
일단 저희 지금 생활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주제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여러 개가 나왔는데 그중에 이 시국에 잘 맞는 게
국내에서도 처음으로 확진자 한 명이
네 번째 확진자가 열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지역 확진자가 칠십 명에 이르자
천칠백 명이 넘습니다.
환자 누적 인원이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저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를 가장 큰 주제를 정했던 것 같습니다.
각자 촬영을 해오는 시스템으로 하기로 했고 저희는 이제 저희가 현재 다니고 있는 학교에 가서
거기에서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질문들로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눈을 봐, 일반 얼마.
여기 보고 해주세요. 여기 보고.
응.
아무래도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마스크를 항상 끼고 다니고
선생님들도 다 마스크 끼고 뭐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 얼굴을 잘 몰라요.
맞아요. 지금 요, 요 모습 몰라요.
이 학, 이 학년 되자마자 쌤들 얼굴 마스크 다 끼고 보니까 어, 모르겠.
응. 학생들 얼굴도 잘 모르겠어요.
막 지나가면은 서, 어, 이거 우리 쌤 맞나 싶기도 하고.
어, 맞아. 누구시지? 어, 안녕하세요. 이런 이런 스타일 알죠. 예. 음.
지금은 되게 코로나 십구 때문에 친구들이랑 붙어있게 하지도 못하고 그냥 떨어지라고.
체험학습도 못 가고 체육대회도 못 가고 그러니까 아쉬워요.
껴안아주고 뭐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뭐 이렇게 악수도 하고 뭐 이런 걸 하는데 그게 지금 거의 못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게 되게 좀 안타깝고.
막 급식 먹으러 들어갈 때 줄 섰을 때도 막 거리 지키고 뭐 서로 이렇게 칸 하나 두고 밥 먹고 그러는 게 좀 외로웠어요.
십 번으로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네.
BeST Doc이 원래 어떤 내용의 다큐멘터리를 찍으려 했으며 또 어떻게 달라졌나요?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뉴스입니다. 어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백 명대 중반으로
이백육십칠 명 늘어서
삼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거 어제 그럼 공문 접수된 거죠?
네.
네. 이거 관련해서 대면 활동 자제.
예상치 못하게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면서 제작하는 게 더 힘들어졌고,
이제 그때 코로나가 점점 잦아들고 있는 시기였고 현장으로 촬영도 하고 다니고 시민들의 인터뷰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갑자기 대규모 시-, <laughs> 시위가 이어지고 나서
만나서 하는 게 아니라 비대면 수업이 좀 많아져서
팔월 중순까지는 만날 수 있었던 상황인데, 근데 팔월 중순부터 추석까지 그 정도까지는 저희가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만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서 회의를 하면서 이걸 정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렇게 서로가 어떤 표정인지도 서로가 지금 어, 이거를 듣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걸 알면서 진행을 하면은 참 편했을 텐데 이게 참 아쉬운 부분이네요.
음. 음.
그럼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어, 저는 현재 인천에서 살고 있는 고등학생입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니는데 그 봉사 자체를 못하고 있고요.
이번 여름에 뭐 여행 같은 거 했, 잡아놨는데 다 취소된 거야?
현장 체험학습이랑 다른 활동들을 못해서 아쉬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계속 만나면서 촬영도 다 같이 하고 그럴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코로나와 시기가 겹쳐져서 굉장히 많은 기회들을 놓치었었고 그래서 많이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오랜만에 만나고 이제야 우리가 뭔가 진짜 제대로 된 카메라로 찍는 촬영을 하게 되었어.
어, 너네 활동을 좀 야외에서 할 건데 어, 촬영, 인터뷰 촬영도 하고 할 거야.
화상 회의 앱으로 만남을 가지다가 오늘은 문화의 집 근처에 있는 공연에 나와서 두 명씩 짝 지어서 인터뷰하고 있어요.
준비됐고요. 어, 부끄러워 죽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
여러분들이 밖에서 여러 가지 영상을 촬영해 오면 그 영상들을 편집해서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었는데
쉽게 쉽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지금보다는 좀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고
다양한 활동도 못했는데 여기서 인터뷰도 해보고 촬영도 해보고
그래도 저 좀 전문적인 카메라나 이런 도구들을 보고 이제 직접 만져보고 하게 돼서
촬영 장비들이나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해야 하고 인터뷰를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새롭게 알게 된 것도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영자 여기도 와봐. 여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해.
좀 더 이쁘고
달달달.
이게 이렇게 저쪽에서 받쳐주는 게 좀 더 잘생겼어.
우리 다큐멘터리가 잘 완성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열심히 하고 <laughs> 빠지지 않게 성, 성실히만 한다면
최선을 다해서.
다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아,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이 도와주지 않아도 여러분들 스스로 하는 모습을 보면서 청소년들이 직접 제작하는 다큐멘터리가 다른 청소년들한테 잘 와닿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본인의 바람을 담아 이야기해 주세요.
사람들의 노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내년 중반까지는 계속 마스크 쓰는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여러 사람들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조심히 행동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빨리 이제 코로나가 끝나서 많이 놀러 다니고 친구들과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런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마스크나 집단 무리들이 있는 그런 곳만 안 가고 소독만 잘 하면은 금방 끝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의료진 분들이 너무 애써주시고
항상 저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주시고
밤낮 없이 일하셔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정말 항상 힘내셨으면 좋겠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질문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